이 동작에 대한 비밀을 이해해 봐야 돼요. 허리 라인 위로 내 손이 올라오면 안 돼요. 허리 라인 아래에서 헤드가 올라오는, 팔이 늘려져 있는 상태고요. 가슴이 움직이면 팔이 따라가죠. 좀 과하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헤드가 올라가는 거예요. 헤드 무게가 탁 올라가면 무게에 계속 따라서 스트레칭 하듯이 올라오세요. 자, 일 단계, 이 단계 헤드, 양손은 허리 라인, 그쵸? 삼 단계 크기를 크게. 이 동작이에요. 약간 엇박자죠? 체중, 헤드, 체중, 헤드, 체중, 헤드, 체중, 헤드. 계속 엇박자로 계속 움직이다가 크기가 커지는 거예요.